자, 232번. 232번의 A를 한번 봐라. 지금 요 A가 하나는 ing고 하나는 ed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이 내용에 자, 여기서 across에다가 잘라서 이게 전치사야. 그럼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오면 이거는 부사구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부사구가 오면 ed를 써서 사용하는 걸 많이 배웠는데 이제는 예외를 좀 봐야 되는 게 여기에 saw라고 하는 게 여기 지각동사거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목적어가 그 뒤에 동작을 목적격 보어로 했을 때 이게 자동사가 되면 ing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ing를 써도 그 뒤에 부사구를 쓸 수 있다라는 예외를 지금 배우는데 이게 좀 어렵다 이 말이야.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pp를 썼을 때 그때는 목적어가 오지 않고 그럼 전치사 다음에 명사, 그지? 요게 와서 부사구가 온다. 그러니까 요게 90%거든. 자, 요게 90%인데 이 pp 뒤에 부사구가 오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문제를 풀면서 답으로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이제 이게 ing가 와서 그 뒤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에 해당하는 부사구가 오는 요게 10%에 해당하는데 요거를 지금 보고 있어. 그래서 이제 이런 예외를 조금 잘 봐야 되는데 특히 요럴 때는 이때 이게 자동사다. 그러니까 이 불빛이 움직입니다 할 때 빛이 움직이는 걸 보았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빛이 움직이는 거는 자동사죠. 그지? 그래서 이게 ing가 되고 그 다음에 B를 보면은 자, must와 should의 차이점은 must는 실현을 한 거고 그 다음 should는 요게 실현이 되지 않은 걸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 뒤에 보면 한 시간에, 즉 시간당, 한 시간당 여기서 수백 마일을, 그지? 수백 마일을 갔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얘기야. 왜냐? 저 비행기를 보아라. 그가 소리쳤습니다. 수백 마일을 갔기 때문에 저거는 비행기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만약에 should를 쓰게 되면 한 시간당 수백 마일을 갔어야만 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돼야 되고 must를 쓰면 갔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말이 요 뒤에 보면 그렇지 않다. 이건 비행기가 아니다. 이거는 유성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빨리 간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지? 그래서 must가 되는데 여기는 답으로 must를 가야 됩니다. 그 다음 자, 뒤에 보면 여기에 주어는 shooting star라고 해서 얘가 주어야. 자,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앞에 동사가 지금 과거다. 과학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게 과거라. 근데 유성이야. 자, 우리가 보통 별똥별을 shooting star라고 그러죠. 근데 이거는 불변의 진리죠. 그지? 자, 불변의 진리를 나타내 줄 때는 항상 동사를 현재형을 써야 된다. 따라서 우주 공간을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유성, 이게 바로 shooting star다라는 것은 불변의 진리 아이가, 그지? 따라서 배운 것보다 불변의 진리를 나타낼 때는 항상 현재형을 써야 됩니다. 항상 현재형이야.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로 가자. 자, 233번을 보면은 여기서 정답은 3번이 정답. 자, 여기 보면 다른 사람들이야. 몇몇 다른 사람들이 콜럼버스 이전에 오래전에 미국에 갔을는지도 모르겠다. 우리가 may를 쓰고 뒤에 동사 원형을 쓰제. 그러면 이때 may는 실현 가능성이 높은 현재에 대한 추측이야. 근데 지금 보면 콜럼버스 이전에 했으니까 콜럼버스 사람 언제 사람이고? 과거 사람이지, 그지? 그래서 might를 써야 돼. 그러니까 might를 쓰고 뒤에 동사를 쓰게 되면 자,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떨어지는, 자, 좀 떨어지죠, 그죠? 요거는 언제? 과거에 대한 사건을 얘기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may를 뭐로 바꿔야 되냐면 이거는 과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might로 바꾸어서 표현을 해야 돼. 그래서 3번이 정답. 그 다음 자, 234번으로 가면 자, 지금 여기 보면 A를 보자. 요 A가 by라는 요 전치사 때문에 항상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를 쓰는데 그때는 명사나 동명사를 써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지금은 use를 쓰는 것이 아니고 ing에 해당하는 동명사를 써야 돼. 왜냐면 요 앞에 depend라고 하는 동사가 오고 그 뒤에 목적어가 왔지, 이렇게. 그래서 항상 시제를 받는 동사는 하나만 써야 돼. 그래서 뒤에 동사를 쓸 수가 없다. 그 다음 B를 보게 되면 이때 B는 역시 ed야. 요거 수동이지, 그지? ing 요거 능동이지. 그러면 by부터 시작해서 요까지를 갈로 하자. 원래 chase라고 하는 게 추적하다, 쫓아가다라는 요거는 타동사야. 그래서 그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 게 원칙인데 자, by라는 전치사와 뒤에 목적어에 해당하는 dog 왔으니까 요거는 수동적 의미에 해당하고 그 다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when이나 그 다음에 if나 그 다음에 though 있지, 그지? 자, 요걸 쓰게 되면 그 뒤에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어. 자, 그래서 ing를 쓸 수 있고 pp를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러면 ing 쓰면 능동이고 pp 쓰면 수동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 when하고 요 사이에 주어하고 비동사를 생략해 놨다는 거. 그리고 뒤에 보면 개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는 입장이 되겠지. 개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지? 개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는 거니까 이거는 수동이 돼야 돼. 따라서 PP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로 가보면 이 C에서는 요 pay가 동사고 요게 s를 붙여놨으니까 이게 주어를 찾아라는 뜻이야. 만약에 주어가 단수이면 뒤에 s를 붙여야 될 거고 주어가 복수이면 앞에 끝이 되는데, 자, 주어는 항상 맨 앞에 있는 attacker 얘가 주어야. 그 다음에 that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 그 다음에 catch가 동사고, 그 뒤에 나오는 animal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건 이렇게 수식할 거야, 이거 그지? 그럼 얘가 주어가 되니까 동사는 복수형을 찾아서 pay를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no attention은 얘가 목적어라. 그래서 우리가 보통 pay attention to라고 해서 누구누구에게 관심을 기울이다야. 근데 여기 no가 붙었으니까 이거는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겠지. 그러니까 죽은 동물에게는 공격자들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따라서 pay가 정답. 그러니까 4번이 정답이 됩니다.